최근에 젓갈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노량진 시장에서 젓갈 사러 갑니다. 오늘 의상, 한국에 요즘에 이런 시끄러운 거 차들이 꽤 많네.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생각 안 해.
노량진 수산시장 와 있습니다. 생각보다 크네. 아유, 시장이 요즘 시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지 진짜 몰랐, 몰랐어.
음.
어. 아니 근데 사람들이 항상 고생하는 식당이 그런 그게 그냥 밖에 있고 뭐 막 옛날 느낌이잖아.
아, 그치, 그치.
근데 이거 진짜 백화점 같은데?
그치.
어. 뭐야?
좋죠.
아니 근데 생, 생 아니 여기 수, 수산이 뭐야? 수산시장. 응.
수산은 이제 바다, 물.
음, 아, 그래서 생선, 그 생선 냄새.
음, 음, 음.
어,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막 많이 안 보이는데?
많이 안 보인다고?
음, 그 하는, 아니 여기 살짝 춥네.
아, 이거 비슷했던 것 같은데, 그치?
아, 그래?
어때?
맛있네요.
음, 잘해요.
한국말 잘한다. 행사 가면
그거 낙지죠, 낙지.
음.
내가 진공해준다.
사장님 이거 어디서 버려, 버리면 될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거 주세요. 이거, 이거, 아니, 뭐야.
<laughs>
그래서 그냥 이거, 이거, 이거 주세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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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장님 혹시 언제까지 먹을 수 있어요? 언제까지 먹을 수 있어요?
어이구, 말도 어째 이렇게 이쁘게 잘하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언제까지 먹냐?
예.
이거는 분할해서 냉동, 이것도 분할해서 냉동, 이것도 분할해서 냉동.
냉동, 그냥 냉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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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동.
이 고추는 매워 느낀가?
호남성회.
안 매워, 안 매워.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뭔 상이야?
예, 예, 예. 호남성회. 네, 맞습니다.
Very good.
맞으시죠? 네.
이러면 이제 서비스, 서비스.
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서비스. 뭐 먹고 싶어?
여기서 추천할 만한,
하고 싶어.
아이고, 또 아무거나 주고 싶, 주고 싶은 거?
네, 네. 네, 네. 추천할 만한 네, 네, 있습니다.
아이고, 이, 야, 이거, 이, 이거 이쁘래.
아유.
아, 반찬을 줄까? 반찬을 줘야 돼. 반찬 줘야 되지. 반찬이?
반찬 좋죠. 네, 네, 네.
반찬.
반찬 좋죠.
어, 반찬.
집에서 반찬이 없어가지고요.
반찬이?
아유, 감사합니다. 혹시, 혹시 어, 어떤 반찬이신가요?
어, 깻잎, 깻잎.
아, 깻 맛있죠.
아이고, 너무너무 멋져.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제 젓갈, 아니 젓갈 아니고 젓갈, 젓젓갈, 젓젓. 또 나쁘지 않네. 발음 젓젓갈. 네, 샀습니다. 이거 내 돈 내산이고요. 네, 삼만 원 하고 서비스. 아, 그거 너무 친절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쵸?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존댓말 쓰고 있는 거야? 집에 가서 맛있는 거를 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할게요. 예. 네. 이거 세 개랑 네 하고 네 오천 원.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 노래 알아?
아니, 그냥 그, 그 있어. 그 드라마의 오에스티? 그 사랑에 뭐 막 뭐, 뭐 안 된다고 뭐 남자가 부자이고 여자가 뭐, 뭐 가난한 건 아닌데 뭐 어려운 상황? 뭐 그런 그런 내용일 것 같고. 네, 오늘 점심은 젓갈이랑 네, 새우튀김입니다. 오, 물고 와. 너무 큰데? 조심해, 조심해. 밥, 밥, 밥. 진짜 맛있어. 음, 진짜 새우 잘하는 집이야. 음, 먹어봤던 그 새우 튀김 중에 이거 제일 맛있어. 음. 네, 이거 젓갈에 서비스 받은 거고, 이거 우리 좋아하는 연어. 이거 기가 막혀요. 이거는 두부김치. 네, 밥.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연어부터 시작해야지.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김치는 좀 넣고 젓갈 싸서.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와, 진짜 젖은 필요해. 젓갈 필요해, 필요해.
그 어디 가서 그 한 글자로 말하면 안 돼. 젖이라고. <laughs> 젖은 필요해라고 하면은.
음, 젓갈은 필요해. <laughs> 젓갈. 젓갈하고 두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음, 이게 맛있어. 아, 진짜 맛있네.
음.
와, 두부랑 제일 어울려.
어, 진짜?
음, 음, 음. 아, 진짜 맛있어. 뭐야? 아니, 나 두부 좋아하나 봐. 와, 이런 맛있는 거. 와, 한국에서 와 진짜 거의 팔 년 동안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음.
뭐 물론 나 원래 그 새로운 도전 그런 거 안 하잖아. 특히 음식에 대한. 음, 그래가지고 음, 나한테 지금 새로운 새로운 세상 열려가지고. 음.
혹시 그 깻잎 논쟁에 대해서 알아?
걔는 뭐?
깻잎 논쟁.
아니, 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깻잎 이렇게 떼기 너무 힘들잖아.
음.
그러면은
뭐 두 개 그냥 가져가.
잡아줘봐. 쉽게 이렇게 떼었잖아.
응.
근데 이게 만약에 여사친이나 다른 남자가 이렇게 도와줬어.
응. 응. 응.
자기 옆에 있는데.
응.
뭐 어떻게 생각해?
나한테 그거 해당이 안 되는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그거 내가 먼저 선수 칠 테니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자기랑 나랑 이제 또 다른 여자랑 이렇게 같이 밥을 먹고 있어.
응. 응. 응.
근데 그 여자가 똑같이 이렇게 해. 음. 자기는 그럼 이거 잡아줄 거야? 그 여자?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그 감정이 있이 잡는 거야?
응?
감정이 들어가는 거야?
감정이 왜 들어가? 뭐 때문에? 그거는 감정이 없이 그냥 사람, 다른 사람한테 그냥 도와주는 거잖아. 여러분, 걔네 때문에 싸우지 마십시오. 여러분, 지금 먹는 모습을 보니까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러한 젖들, 네, 많이 먹어봤는데요. 다른 한국 음식을 추천할 수 있을 만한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laughs>